사람들이 내 영상을 좋아해야 되는데 내 영상이 싫다잖아. 이 영상이 싫대. 그래, 이 영상 내려달래.
아니 그러니까 왜 싫다고 그러냐고.
아, 선 넘었대.
그거 제대로 튼 거야? 틀어.
틀었어.
아니 기집애야, 내린 이유가 도대체 뭐야?
사람들이 자꾸 나 선 넘었다고 하도 뭐라 뭐라 그러니까 내린 거지.
선을 넘었다고?
응.
내릴 때도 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영상 내리는데 아빠한테 물어보고 내려.
기, 저 웃기네.
내리는 거 내 맘이지.
그러면 기집애야, 나한테 뭐하러 그러면 동의를 구했어?
아, 그거는 내가 이제 올릴 거니까 동의를 구하고 올린 거였고, 내릴 때는 이제 내가 알아서 판단하는 거지.
야, 생각을 해봐. 네가 나한테 동의를 구한 거는 나하고 관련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전에 동의를 구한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오케이 뭐 올려도 크게 문제 없다라고 얘기를 했으면은 그 영상에 올리면은 문제가 되는 어떤 부분이 있었으니까 내렸을 거 아니야.
아, 문제가 있, 있, 있던 것 같더라고. 내가, 난 처음엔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뭐가 문제인데?
아, 선 넘었대.
아니 난 기집애야, 선 넘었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고.
아니, 뭐 예를 들면 가끔 선 넘은 영상도 있었지만 이번 건 진짜 나이 서른 먹고 할 짓인가, 인간적으로 실망이 크다. 이건 뭐 부모를 떠나서 남자에 대한 존중도 이해도 일도 없고, 뭐 이게 맞나, 지도 엄마가 이런 성적인 거 다루면 기분 좋나. 재밌게 보려고 해도 지 부모님 프라이버시를 아빠 입장 기분 상관없이 컨텐츠용으로만 쓰려 하네.
에휴, 선 넘었다는 게 나를 기분 나쁘게 했다는 얘기야?
아빠 사생활을 내가 폭로했다고.
아니 기집애야, 그러면은 기존에 올라가 있는 거 다 내려야지. 뭔 나도 비아그라를 내가 쓴다고?
쓴다는 거를 왜.
야 기집애야, 내 나이가 육십사 세인데. 민엄마, 내 나이가 육십사 세 맞지? 어?
어. 어.
내 나이가 육십사 세인데 그런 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만한 나이 아니야? 아니 예은병원은 어떤 놈이 그런 얘기를 해?
아, 그러니까 관심을 갖는 문제가 아니라 아빠.
그 관심 갖는 거를 쪽팔린 일인데 오픈시켰다는 거야 지금?
그래, 그 얘기야.
야, 너는 앞뒤로 맞는 얘기를 해라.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를 하지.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 나도 솔직히 아빠한테 동의를 구해가지고 올려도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뭐 그냥 뭐 이건 진짜 선 넘었다. 아빠의 자존심을 뭉개버리는 컨텐츠.
나를 굉장히 고평가를 해주나 봐. 내가
고맙겠다. 되게 좋겠네.
<laughs> 그 약 없이도 충분히 날아다닐 나이인데, <laughs> 야, 이 기집애야. 한 오십 대만 넘어도 그렇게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지를 못해.
아니 그니까 그거를 폭로를 했다. 그러니까 영상화로 희화화했다는 게 그게 불편하대.
그러면은 그게 문제라면은 엄마 아빠 너는 뭐 네가 꼴리는 대로 한다 치고 엄마 아빠의 모든 사생활은 다 금기시돼야 되는 거야. 너는 엄마 아빠 얼굴도 찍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그니까 얼굴 이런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닌데 그걸 먹는 건
나는 기집애 예전에 훨씬 부끄러웠던 거, 너가 올리지 않았으면 했던 영상들이 훨씬 많았어. 아니, 이거는 나이 먹은 부부가 생각하고 고민해야 될 너무 당연한 거고, 이건 네가 건드렸던 그 약들 먹고서 밖에 나가가지고 뭐, 김여사, 이거는 가정이야. 밖에 나가가지고 어디에 이쁜 아줌마들 만나고 그러는 내용이면은 그게 심각한 거지.
아니 누가 내가 뭐래? 그냥 이분들이 선 넘었다고. 아니 댓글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게 올라오니까.
아니, 그런데 문제는, 좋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나는 사실 이 친구들한테 고마워. 내 편이 돼준 이 친구들이 고마워. 고마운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영상을 네가 내린 거는 아무리 해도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너가 기집애야. 자기 그 하는 일에 대한 자존심이나 이런 게 있다면은 그거 내리는 게 맞아?
아니 뭐 내가 자존심 때문에 영상 찍어 올려? 사람들이 내 영상을 좋아해야 되는데 내 영상이 싫다잖아. 이 영상이 싫대. 그래 이 영상 내려달래.
아니, 그러니까 왜 싫다고 그러냐고.
아, 선 넘었대.
이 문제, 이 성적인 문제라고 이게 그 선 넘었다는 거야? 어? 성과 관련된 문제라고 선, 선을 냈다. 성과 관련된 문제를 내가 얘기한 게 있어? 아니면 얘가 얘기한 게 있어?
지금 나이가 서른 살인데 왜 그래? 아버지 자신, 자존, 자신감도 떨어진다. 하알라님 이 영상 지우세요. 그리고 사과하세요. 다들 이 영상 별로 안 좋아하고 아버님 응원합니다. 라고 하네요. 반대로 하알라님이 반대로 생각하시라고요. 내 몸이 안 좋으면 이 영상 올리세요? 올렸어요.
그 친구들 심정이
찐 생각 없다. 사과하세요. 사과하래. 구독자들 없어져요. 생각하는 게 열일곱 살이네. 다른 분들은 몰라도 이번에 또 두 번째로 실망입니다. 한 번 더 실망하면 구독 취소할게요. 어, 뭐, 뭐, 그런, 그런 얘기 사과하래.
누가 누구한테 나한테 사과를 하라는 거야?
당신, 아니지.
아니면은 그 자기네들한테 사과를 하라는 거야?
모르, 뭐,
미루어 짐작해 보면은 나한테 사과를 하라는 얘기네.
뭐, 뭐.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 너는 이미 나한테 이걸 올려도 되느냐고 사전 동의를 구했던 거 아니야?
근데 너가 지금 나한테 사과를 하면 뭘 사과할래?
뭐 사람들은 일단은 뭐 사전
사람들을 화나게 했다? 그건 얘기가 된다. <laughs>
사람들이
그 뭐 자기도 같은 처지에 있는데 보기 불편하다 뭐, 뭐 이런 얘기.
같은 처지에 있는데 내 나이 또래인 그 사람이 부끄럽다 이 얘기야? 당신 그거 엊그제 했던 얘기,
아 그냥 사생활을 왜 시- 컨텐츠로
아니 사생활을 콘텐츠로 안 하면은 너 앞으로 못 찍을래?
모르겠어. 안 그래도 지난번에 무슨 아, 잼민이 영상 올렸을 때도 나 그거 내릴까 말까 고민했다고 그때도 욕 바가지로 먹어가지고
넌 그러면은
그거는 왜 욕을
그건
아니
했는데?
아빠한테 지나치게 말했다고.
근데 내가 정년 퇴사 일 년 땡겨가지고 할 때부터 했으니까 사 년인가 오 년 됐지?
야, 너 되게 오래 했다.
진짜 오래했다.
아니 그리고 아니,
야 기집애야, 그동안 오 년 동안 해오면서 내가 너 나 쪽팔리게 안 한다는 그 약속을 왜 안 지키느냐라고 한마디라도 한 적 있어? 내가 그나마 네가 유튜브든 나발이든 그 플랫폼 자체는 전혀 문제가 안 돼. 요즘은 공중파 채널에도 거의 씨 볼듯 말듯한 치마 입고 나와가지고 쩍쩍 벌리고 그러는 게 다반사인데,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너는 누가 보더라도 창피하지 않은 그런 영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 소리 안 했던 거야. 근데 이 기집애 뭘 네 맘대로 내리고 자식으로, 그럼 사전에 나한테 동의를 구하지 말든가.
아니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냐고.
아니,
내가 아빠를 이용해서 아빠의 수치스러운 거를 꺼내가지고 돈 번다.
에이. 아니 그러니까 너가 누구 때문에 내린 거야? 나 때문에 내린 건 아니잖아.
아, 구독자들 때문에 내린 거지.
그러면 나는 기집애 사전 동의 구해가지고 그래 올려줘도 좋다 의견을 낸 나는,
뭐? 아빠 뭐?
아니 내린 거 말이야 기집애야.
아, 내리는 걸 아빠한테 왜 허락을 받아? 내 영상에서 내 영상 내리는데. 그리고 아빠 이거 불법이야? 현주 아저씨 아빠 둘 다 조사받을 수 있대.
아, 들떨어진 소리들을 그렇게 해.
나 엄마한테 약 받은 적 있는데 그럼 그것도 고발 대상이야?
아니 야, 네 애비가, 너도 기집애야 생각을 해봐라. 네 애비가 삼십 년, 아 알았어 알았어.
발 좀 탔어.
이 사람아. 아니 기집애가 좀 너무 황당황당 헛소리를 하니까 그러는 거야.
아, 얘가 얘기한 거야? 어떤 사람이 얘기한 거지?
아니 왜냐면 가끔 뭐 이렇게 뭐 엄마가 뭐 감기약 같은 거 처방받았을 때 나중에 시간 지나가지고 집에 감기약 있나 해가지고 가끔 내가 뭐 먹을 때도 있는데 그럼 그것도 불법이에요?
누가 처방을 받고 누가 제공을 했는데. 아니 현주가 얘기했던 그 내용 저, 전부가 거짓말이라는 건 나중에 뽀록나지 않았어? 내가 포기해가지고 끝나지 않았어?
나를 비호해준다는 취지에서 자기가 처방받았다고 한 얘기에 무슨 약사법이 문제가 되고 의료법이.
아, 맞네?
아, 진짜 답답한.
어, 맞네?
아, 영상이, 영상이 그렇게 돼?
아니, 그, 아니, 맞네? 말했는, 어, 맞네?
도대체 앞뒤로 맞는 게 뭐가 있어? 무슨 법적으로 문제될 게 위법행위와 불법행위가 거기 어디가 있어? 아니, 그리고 내가 원해서 찍은 건 아니지만 여하튼 네가 나하고의 영상을 수백 개 찍어놨잖아. 그러면은 그것들을 가지고 위법성과 불법성을 조각사유 없이 진짜 빼도 박도 못하게 형사적인 문제를 만들려고 한다면은 수백 가지를 만들 수가 있어. 나는 드라마 한 편 갖고도 수십 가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왜 안 해? 그건 드라마일 뿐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야. 어?
아니, 내가 지금 그렇게 판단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분들이 그렇다잖아.
그러면 나는 한 번도 그 네가 그 내린 과정에서 나의 나에 대한 존재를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본 거야?
아니, 내가 이 영상 내린다고 아빠한테 피해가진 않잖아.
아, 왜 이게 왜 피해가 안 가, 이 기집애야.
아니,
가오 떨어지잖아. 내가 올리라 그런 건데 결국은 나는 너가 욕 바가지로 먹을 걸 올릴 꼴밖에 더 돼?
그건 그렇지.
아이, 기집애가 이기지. 그러면 최소한 나한테 얘기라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내가 이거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아빠 의견 구해가지고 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 그래서 내려야 될 것 같아 라고 한다면은 내가 얘기를 했을 거야. 때리지 마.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멘트를 할게.
아, 그러면 아빠 뒤에 숨어가지고 찌질하게 막 있는 애 같잖아.
너 아니야?
뭘, 뭘, 내가 언제 아빠한테 이 영상 이거 도움 달라고 한 적 있어, 언제?
아이고, 기집애야, 그게 찌질한 거냐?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 아니, 근데,
야,
아니, 그런가 봐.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나 야동, 야동 걸린 것도 찍어가지고 올리고 그랬는데 그것도 내 사생활인데 그건 왜 뭐라 안 해요? 나도 내 동의에 의해서.
그건, 그건 진짜 기집애 위법하고 불법하고 탈법하고.
아, 그니까, 그거, 난, 난, 난 내가 괜찮아서 내 스스로 동의하고 영상, 아, 내가 좀 말 좀 하자.
아유, 이 기집애가 그냥. 이 기집애 경찰에다 고발해가지고.
아니, 내 스스로 괜찮아서 나, 내가 내 스스로 동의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는 건데 그거는 재밌고, 아빠도 아빠의 동의하에 영상을 올라간 건데 왜 그거는 난 내렸어야 됐지? 내가 아빠한테 동의를 안 구했다 생각을 해서 그러는 건가? 아, 여러분들, 내 영상이 비공개 처리돼 있는 것도 아니고 아빠 내 영상 뻔히 보는 거 아는데 그거 올라가면은 당연히 내가 아빠가 볼 거 생각하지.
네 영상 안 봐, 이 기집애야.
아빠 종종 보잖아. 아빠 친구들도 보시고.
내가 내 친구들 나오거나 이럴 때나 봤지, 기집애. 네 영상을 왜 봐? 쪽팔려서 못 봐, 이 기집애야.
아, 그럼 쪽팔려?
아빠는 당연히 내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라 생각을 했을 텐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하알라가 그냥 올렸을 거라 생각하는 거네.
아니, 근데
그럼 동의를 안 구했다 생각할 거 아니야.
그거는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어. 그건 왜 설득력이 있느냐면은 나는 사실 이렇게 난리치는 친구들이 사실은 고마운 입장에 있는 친구들이 맞는 거야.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이제 그 좀 자존심이 상하거나 아니면은 은밀한 부위를 들켜가지고 좀 부끄러워하거나 이런 것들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런 얘기를 해준 것 같아.
아, 여러분들 날 너무 못 믿네. 내가 사-, 영상을 찍고 나서 진짜 이게 아니 이 나 좀 말 좀 하자.
야, 이 기집애야, 너처럼
아니 내가 영상을 찍고
이 기집애가 너가 똑바로 해봐. 왜 못 믿어?
아니 내가 지금까지 영상 올린 것 중에 문제가 진짜 가족들 간에 문제가 있었으면은 내가 영상이 중간에 내려갔, 내려갔겠죠.
아니 근데
아 그냥 고정 댓글에 말이나 아 그게 그냥 영상에 써놓고 그랬나? 난 더 여러분들이 아시는 줄 알았어요. 당연히 이 영상 올라가는 걸 아빠가 알고 있을 거라고. 왜냐면은 카메라가 그대로 찍히고 있었잖아요?
이 기집애가 아무리 간이 배 밖으로 나와도 그 이 자기 일 하면서 신경 쓰는 부분은 생각하는 것보다는
아, 원래 이것도 안 지우려고 그랬어요. 그냥 영상 내리고 끝 하려고 그랬는데 저, 계속 내렸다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내가 어제 현주를 만났는데 그 녀석한테 전화를 했었잖아. 그 전날 그 전날 여러분들이 본 그 내용에 전화를 했는데 야 영상 올린다 그러더라 하고서 내가 들어와가지고 이 집한테 영상 올렸냐고 그랬더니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영상 내렸다는 거야. 아니 왜 나한테 사전에 컨펌까지 다 받고서 영상을 올려, 올려놓고선 지 꼴리는 대로 내리고 나는 친구놈한테 야 영상 올라, 올라올 거니까 한번 봐. 야 이 새끼 너는 나 타고난 썰꾼이다 뭐 이런 소리까지 했는데 영상을 내렸다는 거야.
어, 여러분들 아빠 안 아파요. 아빠 환자 아니에요.
뭔 환자야 또?
뭐 전립선 비대증 아니에요, 아빠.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 아, 사람들은 그거에
야 이 기집애야 그게 무슨 저 전립선 약이야? 아, 너 전립선 약이라는 거 믿었어?
아, 그니까 사람들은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게
찾아봤다며 니가.
아니 뭐 말 좀 하자. 말 좀 끊지 말고. 아니 저, 절 아빠가 진짜 전립선 비대증인 막 그런 뭔가 아픈 사람인데 그걸 내가 희화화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근데 그 약 자체가 전립선 비대증에 도움이 되는 약이 아니에요.
아니 진짜 그거를 전립선 약이라고 믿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 거야?
앞부분 영상만 보고 끊었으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앞부분에는 이제 그런 내용들 위주로 있으니까. 그리고 그게 무슨 약인지 모르시면 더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나는 사실 <laughs> 이 친구들한테 뭐라고 할 말은 없어.
근데 날 좀 생각해줘요.
어.
날 좀. 날 너무 못 믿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선 넘는 영상을 올리, 올리지 않아요.
뭐 기집애야, 거, 거기다 대고 저 떠들지 말고 기집애야 나하고 얘기를 해.
여기다 대고 떠들어야지 그럼 어디다 대고 떠들어. 이거 이거 보시는 분들이 이거 이거 보고 생각하시는 건데.
근데 난 할 말이 없다. 이 친구들은 결국 나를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지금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딸내미를 왜 여러 아니 딸내미로부터 아빠를 보호한다고?
아니,
내가 뭘 어쨌는데요? 날 좀 보호.
네가 싸가지 없는 걸 아는 거지, 기집애야.
아니 나 나 나 나 나 맨날 맞고 기집애 소리 듣고 막 막 거의 막 굴려다니는데 그건 걱정 하나도 안 되고.
뭘 굴려다녀. 내가 언제 굴린 적이 있어, 이 또라이 같은 기집애가.
아니 그렇게 밟히고 이건 하나도 걱정 안 돼요? 어? 그거는 막, 막 재밌다고 보면서.
아이고, 사람들이 아는 거야, 이 기집애야. 그 속마음을 아는 거야. 너는 속으로 싸가지 없는 거고 나는 겉으로만 욱해도 속으로는 평온하다는 걸 아는 거야, 사람들이.
야,
닭대가리 같은 기집애야. 그런 거 아니야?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고서도 좀 그렇지? 좀 거시기 하지?
여러분들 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선 내가 그렇게까지 생각이 없진 않다고요. 애초에 영상 올릴 때. 근데
야, 붕어 대가리, 내 얘기대로 해. 너가 기준을 딱 세워. 그리고 네가 선을 만들어.
근데 사람들은 이거 영상 자체를 이거 아빠가 모르시지 않아요? 아빠 이 영상 올라온 거 알아요? 이걸 묻는 게 아니라 그냥 영상 올라온 거 자체만으로 뭐라 하더라고.
아유, 진짜 이 엄마.
내가 요즘 입맛도 없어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이런 거를 뭐라 하라고요? 딸내미 어떻게 발을 저렇게 차냐 이런 거.
야, 이 기집애 나한테 그러고 얘기하는 사람들 얼마든지 있어.
뭐라고?
얘 팬인지 뭐 내 팬인지, 얘 팬이겠지. 괜히 내 팬이라고 하는 것 같아. 근데 나이 먹은 양반들이 꽤 있더라고. 내 또래 양반들도 있고 나보다 좀 어린 양반들도 있고 그렇더라고.
여러분들 그거 아니야. 아빠 또래 사람들 이십오 퍼센트야 내 구독자들.
근데 그러면 아는 척하고 그래. 아유, 왜 딸, 이쁜 딸내미한테 그렇게 험하게 하시냐고.
혹시 그럼 댓글 좀 달아주실래요? 저 캡처해서 아빠 좀 보여주게.
그런 얘기는 늘 들어. 늘 듣는데 그러면은 기집애 여하튼 너한테 잘하라는 얘긴데 뭐 해줄 얘기 다 듣는구만, 기집애야.
아니 그런 얘기 많지 않아.
아, 지랄하고 앉았네. 나 만나는 사람들은 거의 다 그런 얘기 하던데. 내가 그래가지고 아유, 사, 사실관계하고 좀 다르다고. 영상에 그 기집애가 그런 것들만 찍어서 그렇지 나 딸내미한테 잘한다고.
아, 그리고 그런 나이 든 사람이 여기- 얘 유튜브에 여기다 댓글 같은 걸 달겠어.
아니
그 나이 먹는 사람이.
아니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고 다닌다고? 아빠 잘한다고 나한테?
내가 또 못하는 건 뭐가 있냐, 이 기집애야. 네가 영상 찍어가지고 올린다는 거 다 올리라고 놔두지. 아휴, 정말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이 기집애야. 야, 너 때문에 기집애야 가고 나발이고 다 무너지고, 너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 니네 엄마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나는 왜?
아이, 아줌마도 영상에서 나를 너무 없이 여겨.
나는 왜?
그런 얘기도 못 들어, 당신은?
당신 뭐 했는데 지금?
당신이 나를 대면대면하게 생각한다고 그런 얘기 못 들어? 솔직히 얘기해봐. 한 번도 못 들었어?
내가 당신 뭐 한 번도 못 들었는데?
나도 못 들었는데.
저 죽일 인간들이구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나 봐. 당신하고 나는 나이를 먹어가지고 좀 무딘 건 맞나 봐. 처음에는 당신이 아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사실은. 당신 저거 내가 저런 약 처방받고 그랬다는 거 전혀 몰랐잖아. 프로페시아 처방받으면서 저걸 같이 처방을 받은 거야.
근데
근데 그 처방받을 때 뭐라 그랬냐면은 의사한테 있는 대로 얘기했어. 내가 좀 시원찮아졌다. 그러니까는 그 조약을 권장을 해주더라고. 아유, 그 나이에 시원찮지 않으면 그게 문제라고.
늙어서 어쩔 수 없는 거를 내가 놀린 거라서 뭐라 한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럼 그 영상을 낼 거냐 말 거냐의 문제였는데 내가 내라고 얘기를 했던 거 아니야. 그런데 그게 뭐, 뭐가 문제가 돼. 그리고 나는 사실은 그거를 당신이 아는 거는 약간 가오상했어. 내가 가오상하게 이런 약에 의존한다는 게 약간 창피했어. 근데 이런 생각 들더라고. 당신이 여하튼 아무리 피곤해도 당신 샤워하고 자잖아. 혹시라도 나한테 안 좋은 냄새가 날지 모른다, 뭐 이런 생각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지 않아?
아니지.
<laughs> 아니, 그냥 그, 아니 우리
<laughs> 아유, 미안하네. 그건 아닌데.
그럼 왜 샤워를 해?
아니 아니 민호 오빠도 자기 전에 샤워해.
습관인 게.
아, 당신 몇 꼬박 하루도 안 걸르고, 아니 심지어는 감기약 먹으면서도 샤워하잖아. 그거 왜 하는 거니?
아, 그냥, 그냥 자기 전에 깨끗이 자.
그게 습관이야.
아니
기집애가 이게 넌 떠들지 마.
그냥 습관이라고.
습관이라고? 습관이야?
어.
아이씨. 내가 당신을 너무 과대평가한 거 맞네. 당신은 그냥 습관이라 한 거를 난 거기다 큰 의미 부여를 했네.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해서 아주 청결한 상태에서 내 옆에서 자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네. <laughs> 나는 당신이 삼십 년 동안 그렇게 해줬는데,
당신은 안 하더라.
그러게 나 그 생각했어.
아니 그래서 그, 아, 내가 지금 할 얘기가 그게 아닌데 이 기집애가 지질나게.
그러니까 왜 당신은 왜 안 했어?
아니 그래서 난 요번에 그래도 여하튼 당신한테만큼은 진짜 한 남자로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약까지 몰래 처방받았구나 이런 생각 안 들었어?
엄마는 그걸 왜 받았냐 그러던데.
아니, 나는 내 주변에 그런 남편이 없어. 내 친구 남편들이
그런 남편이 없다는, 그런 남, 그렇게 시원찮은 남편이 없다는 얘기야.
아니, 션찬 아니야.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쓴다고.
아, 당신 얘기 잘해. 말 잘해.
아니, 그런 걸 신경 쓰는 친구가 없다고. 같이 늙어, 어, 같이 늙어가기 때문에.
아예? 그냥 아예 그냥 거기 그거는 포기한다고?
어, 어. 그래서 각방 쓰는 친구도 많고. 그래, 그게
그게 더 심각한 거 아니야?
아니, 각방 쓴다고 해서 그러면 뭐 서로 뭐 헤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같이 늙어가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각방을 쓴다는 거는
그건 왜 그러냐면
이걸 안 한다는 얘기야.
좀, 좀 이러니까 맞아. 그게 별로 부수적인 문제라고. 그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야.
아니야, 당신도 되게 웃기는데 내가 이랬는데 뭘 어쩌라고 그래. 아 이게 뭔데 아줌마.
아무튼 여러분들 내 얘기는 나는 영상을 그렇게 생각 없이 만들지 않고 지금까지 올라가는 영상들도 어느 정도 동의가 필요하면 다 동의를 해, 받았다 이 얘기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저 또라이 같은 기집애야 이게 뭐야.
그게 진짜 중요한 얘기니까 저를 조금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착각하지 말라고. 당신 친구들도 남자들이라
야 근데
진짜 필요한
생각하지 말라고.
그거는 야, 야!
영상이었으면
뭘 기집애야. 네가 결론을 내. 뭐, 내 문제가 크더만. 뭘 네가 얘기 결론을 내.
그 결론 났잖아. 당신 아무 신경 안 쓴다고.
결론 났잖아.
뭘 결론해.
당신 아무 신경 안 쓰고 당신이 그거 가지고 다 동의한 거라고.
오히려 올 내, 안 내렸으면 좋겠다 이 얘기 아니요.
근데 나, 나랑 같이 나가자고 그러면 당신 꼭 화장하고 그래도 나름대로 옷 골라서 입고 그러잖아. 그게 사실은 되게 고마워. 그래서 근데 내가 마찬가지로 당신을 위해서 내가 남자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렇게 해나가는 게 당신 고맙지 않아? 조금 더 고맙지 않아?
어때? 아, 아.
내가 너한테 물어봤어. 이 기집애 영상은 거의 진짜 그 이비에스 교육방송에나 나올 영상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
근데 사람마다 다르겠지.
모르지. 그거는 이제 개인차가 있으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 판단할 일이겠지만 나는 얘가 지금 찍어서 올리는 영상을 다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도 눈깔이 있는데 가다 가다가 이, 이 기집애 영상 보면은 난 정말 그 공중파에서 나오는 그 정도보다 훨씬 순화된 영상이구나 이런 거 많이 느껴.
그 기준은 다르지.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빠 때문에.
다만 그거 어 그런 건 있나 봐.
아빠가 기집애 소리하고 막 때리고 그런 것 때문에 이비에스가 되려면 그런 게 없어야 돼.
내가 이 기집애한테 기집애라 그러고, 아이 기집애야 내가 얘기를 하잖아.
당신만 얘기해.
이런 것들.
내가 얼, 얼핏 영상 몇, 몇 개 보면서 그 댓글을 본 적이 있는데 항상 빠지지 않는 게 내가 이 기집애한테 기집애라고 그러는 게 굉장히 듣기 안 좋다라는 내용이 계속 나오더라고.
그거는 뭐 오 년 내내 나왔던 거지 뭐.
아니 그 그거는 내가 갖고 있는 그냥 어느 습관이야. 폄하를 하거나 아니면 모욕적인 내용을 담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니거든. 그, 그리고 때리는 것도 아니 그렇게 무자비하게 애를 때리냐고 그러는데 내가 이 기집애를 그렇게 무자비하게 때린 적이 있어?
여러분들 이거 신고해요. 신고할 거면은 저런 거 신고하지 말고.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좀 아이고 그 손을 어떻게 저기다 묶어놓을까 봐 그냥.
가정폭력으로 신고해요.
아유.
적당히 패. 나 그러다가 눈 돌아가지고 다 깨부시는 수가 있어. 이 집 다 부셔버리고 싶어.
야, 이 기집애야. 너는 안 맞으면 눈 돌아가. 안 맞으면.